할렐루야. 새벽에 오신 모든 성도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예, 1월 24일 화요일 새벽 예배를 우리 사도신경 하심으로 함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이 시간 우리 몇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먼저 새로운 계절을 선포하신 하나님께서 이 휄로쉽 교회 가운데 역사하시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두 번째는 남가주 휄로쉽 교회의 모든 공예배, 금요 예배, 토요 새벽 예배, 주일 1, 2부 예배, 또 우리 이 새벽 제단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의 귀한 말씀들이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한 가지는 우리 새롭게 사기 사역으로 세우신 김성규 담임 목사님과 교회의 영적인 리더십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지금 새로운 목회 스태프들을 우리가 찾고 있는 가운데 있는데 정말 좋은 팀워크로 함께 사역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목회 스태프들을 찾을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달라고 우리 그렇게 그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남가주 휄로쉽 교회 가운데 새로운 계절을 선포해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지키시는 약속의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을 믿사오니 이 교회 가운데 선포하신 하나님의 그 귀한 약속의 말씀들이 성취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이 남가주 휄로쉽 교회를 귀하게 들어 사용하셔서 정말 이 교회를 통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전도되어지고 생명이 살아나는 놀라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 남가주 휄로쉽 교회 교회 가운데 드려지는 모든 예배가 하나님 받으시는 귀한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일 1, 2부 예배, 토요 새벽 예배, 또 금요 예배, 날마다 드려지는 이 새벽 제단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흠향하여 받으시는 귀한 예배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사기 사역으로 김성계 담임 목사님 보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목사님에게 더욱더 영적인 능력과 힘을 더하셔서 정말 이 교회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교회 목회협력위원회, 또한 목회자들 영적인 리더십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한 분 한 분 붙잡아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세워주시고 지혜롭게 정말 한마음 한뜻 되어 이 교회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목회 스텝을 찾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좋은 분들을 보내주시고 우리가 어떤 개인의 일들을 위해 나아가는 교회가 아니라 정말 한마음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갈 수 있는 귀한 목회 스태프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모든 것을 응답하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은요, 사무엘상 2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 네, 오늘 그 큐티 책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본문 찾으시면 되고요. 없는 분들은 사무엘상 2장 1절에서 11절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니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음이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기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아멘. 예, 우리는 한나를 애를 낳지 못해서 괴로워하는 굉장히 연약한 여인 정도로 우리가 생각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면 한나는 단지 애를 낳지 못해 괴로워하고 통곡하는 그런 일반적인 여인 이상의 강직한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그는 하나님의 예언자적인 여종으로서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하나님의 그 공의의 성품을 잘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한나가 강직한 성품의 신앙인임을 잘 보여주는 장면은 나이 어린 사무엘을 어떻게 보면 모질게 자신의 품에서 떼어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아니지만 어제 본문 사무엘상 1장 22절을 보면 한나가 자신의 남편인 엘가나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떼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하니라고 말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한나는 인간적인 모성애를 뒤로하고 어떻게 보면 한창 애교 부리고 부모에게 가장 귀엽고 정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한 3세에서 4세 정도로 추정되는 이 어린 나이의 사무엘을 단호하게 하나님께 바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보통 엄마라면 세네 살 정도 되는 어린 나이의 아들을 그렇게 자신의 품에서 쉽게 떠나 보낼 수 없을 것입니다. 더 품에 안고 싶고 더 데리고 싶어하고 이 아이가 성인이 될 때까지 함께 살고 싶은 마음이 보통 엄마의 부모의 마음일 것입니다. 그러나 한나는 굉장히 강직한 성품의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라면 아무리 부모와 자식의 관계라 할지라도 인간적인 정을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더 큰 하나님의 대의를 위해 결단하며 나아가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빼앗겼을 때 언약궤가 가는 곳마다 블레셋 진영에서 독종의 재앙이 일어나서 많은 블레셋 사람들이 죽어 나가게 되었습니다. 결국 블레셋 사람들은 이 언약궤를 이스라엘 진영으로 다시 보내기 위해 여러 가지 생각을 하다가 한 가지 아이디어를 내는데, 그것은 멍에를 메어보지 않은 젖나는 암소 둘을 가져다가 새 수레를 만들어서 언약궤를 싣고 벧세메스라는 곳으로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자신들에게 임하는 이 독종의 재앙이 하나님께로부터 임한 것이라면 이 암소들이 울지 않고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벧세메스로 똑바로 걸어갈 것이고, 이 재앙이 우연히 우리들에게 임한 것이면 분명 이 두 암소는 본능적으로 자기가 낳은 송아지로부터 떨어지지 않으려고 울면서 몸부림치며 나아갈 것을 그들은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새끼 송아지로부터 태어난 이 두 어미소는 울지도 않고 좌우로 치우치지도 않고 곧바로 벧세메스로 올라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하찮은 암소들에게도 감동을 주시니까 그 암소들이 본능적으로 자신의 새끼를 돌보지 않고 벧세메스로 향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벧세메스로 가는 이 소들조차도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되면 본능을 거스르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물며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된 이 하나님의 여종이 사무엘을 하나님께 바치는 것은 어찌 보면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도 살다 보면은 이런 인간적인 정을 우리가 버려야 할 때가 올 수 있을 것입니다. 한나가 그랬듯이, 이 벧세메스로 가는 두 암소가 그랬듯이, 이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 정말 이 자식을 자신에게서 떼어내는 그 아픔이 정말 눈물 나며 정말 몸부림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큰 대의가 있고 하나님의 더 큰 부르심이 있다면 그것이 자식이라 할지라도 때로는 눈물을 훔치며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야 할 때가 우리 인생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벧세메스로 가는 그 두 암소의 큰 눈망울에는 눈물이 맺혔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니 어쩌면 이 한나의 두 눈에도 눈물이 맺혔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니 어쩌면 마음속으로 한나가 많이 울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큰 뜻이 있었기에, 하나님의 감동으로 사로잡힌 바 되었기에 인간적인 정을 뒤로하며 순종하며 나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 새벽에 이 한나와 같은 이런 결단과 믿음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젖먹이 자식을 떼어나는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하나님의 대의를 위한 것이라면 우리는 기꺼이 순종하며 나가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망설임 없이 하나님께 바쳤듯이 우리들도 이 믿음의 순종을 해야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바로 그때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나는 계속해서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절대주권의 하나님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찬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의 본문의 6절, 7절을 보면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라고 고백합니다. 한나는 애를 갖지 못하는 아픔 가운데서 자신의 태를 열어주신 그 하나님을 경험하며 아마도 절대주권의 하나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조금씩 알아갔을 것입니다. 자신의 힘으로는 머리털 하나라도 희고 검게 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한나는 아마도 깨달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절대주권의 전능자라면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높은 곳에 우리의 마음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우리의 마음을 낮은 곳에 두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매일마다 나의 삶을 돌이켜 봐야 하며 내 삶에 죄악이 있는지 살펴야 하고 혹시 내가 거룩함을 잃어버리고 불의한 모습으로 살아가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의 모습을 날마다 성찰하며 살피며 살아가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뿌린 대로 열매를 거두게 되며 우리가 말한 대로 하나님이 듣고 성취하시는 그런 절대주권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 8절을 보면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민수기 14장 28절을 보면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육체를 위해서 이 땅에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위해서 우리가 심는 그런 삶을 살고 우리가 악하고 죄악된 마음을 품으면 분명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거둘 수 있는 것은 영원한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썩어질 것을 거두고 죄악의 그 쓴 열매를 먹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을 위해 심고 하늘의 것, 위의 것, 영원한 것을 위해 우리가 심고 나아갈 때 우리가 또한 교회 안에서 좋은 말, 아름다운 말, 긍정의 말, 다른 사람을 세워주고 생명을 살리고 덕을 세우는 말을 하며 나아갈 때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으로 갚아주시고 우리의 인생을 존귀한 인생, 낮은 곳에 처한 인생이 아니라 비천한 자리에 처하는 인생이 아니라 귀족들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 우리를 세워주신다고 약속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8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높은 자리를 사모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의 자리, 거룩의 자리, 긍정적이고 생명을 살리는 말과 행동을 하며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라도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라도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고 영광의 자리에 앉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9절을 보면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한 백성, 거룩한 삶을 사는 자들의 발을 지키시고 실족치 않게 해주시고 악인들은 잠잠케 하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원수들, 나를 희롱하고 조롱했던 그 자들의 입을 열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새벽에 한나와 같이, 이 벧세메스로 가는 두 암소와 같이 때로는 우리 인간적인 정을 버리고 하나님의 대의를 위해 우리가 헌신하며 나아갈 때가 있습니다. 눈에서 눈물이 나며 어쩌면 마음속으로 우리가 울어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순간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래야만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고 이스라엘 가운데 사무엘 같은 그런 놀라운 선지자가 세워질 수 있고, 이 사무엘로 말미암아 사울 왕이 세워지고 다윗 왕이 세워지고 솔로몬 왕이 세워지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놀라운 통일 왕국 시대가 열릴 수 있게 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그러한 한나와 같은 순종의 삶을 살아갈 때 낮은 자를 높이시고 가난한 자를 부하게 하시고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 절대주권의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순종의 삶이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간절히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그러한 결단의 시간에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 저와 휄로쉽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예, 이 시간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한나의 그 강직한 믿음의 신앙을 보며 정말 예언자적인 선지자, 여선지자와 같은 그의 기도를 보며 그가 하나님을 어떻게 경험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그 어린 나이에 사무엘을 인간적인 정을 외면하고 하나님께 바쳤던 그 강직한 한나의 신앙의 모습을 우리도 본받아 우리가 정말 개인적인 인간적인 정을 떼어내고 때로는 하나님께 순종하며 헌신하며 나아갈 그 상황이 올 때 우리가 기꺼이 순종하며 기꺼이 하나님께 드리며 그 이삭을 하나님께 바쳤다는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모든 휄로쉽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거름 가운데 올리시며 비천한 가운데 있는 자를 귀족들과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가 높은 곳에 마음을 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낮은 곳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거룩한 모습으로 오늘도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며 성찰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큰 은혜를 베푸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새벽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승리하시고 주 안에서 행복하고 기쁜 하루 보내시고 또 내일 새벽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